일 단락 가볼까요? 유비논증 동그라미. 두 대상이 몇 가지 점에서 유사하다는 사실이 확인된 상태에서 어떤 대상이 추가적 특성을 갖고 있음이 알려졌을 때 다른 대상도 추가적 특성을 갖고 있다고 추론하는 논증이다. A와 B가 일 번부터 오 번까지가 비슷한데 A에서 육 번이 발견됐어. 육 번 성질이 발견되면 B에도 육 번 성질이 있겠지 라고 하는 게 유비논증이라고 하네요. 주는 대로 가야 됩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뭐 맨 밑에 쭉 밑줄 부분 보면 의학적 목적에서 포유를 대상으로 하는 동물실험 밑줄. 유효한 주장과 그에 대한 비판은 유비논증을 잘 이해할 수 있게 해준다. 유비논증의 개념이 나와 있고요. 특이하게 지금 이걸 뭐 갖고 얘기했다고 하면은 동물실험 갖고 얘기하겠대요. 뭐 독특한 발상이네요. 그렇죠? 자, 읽어봅시다. 이, 삼 단락. 유비논증 활용이 동물실험의 유효성을 주장하는 쪽이다. 세모할까요? 어. 인간과 실험동물이 유사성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신약과 독성물질에 대한 실험동물의 반응 결과를 인간에게 적용할 수가 있다. 보세요. 뭐냐면 동물실험을 찬성하는 쪽은 뭐가 근거야? 유사하다는 게 근거죠. 유사하다. 이 말이지. 그치? 그래서 이거 동물실험 결과 갖다 인간한테 적용할 수가 있다. 아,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이거 어렵지 않죠? 그 다음 단락갑니다. 도출한 새로운 정보가 참일 가능성을 유비논증의 개연성이라고 한다. 유비논증의 개연성 밑줄 그어볼까요? 개연성이라는 게 원래 뭐냐면 어, A가 참일 때 B도 참일 가능성이 높은 경우를 개연성이라고 그래요. 예를 들면 우리가 이제 하늘에 먹구름이 잔뜩 끼어서 엄청나게 계속 그 날이 흐려지고 있어. 그럼 이제 비 올 개연성이 높아지는 거지. 비가 항상 오는 건 아니지만. 그치? 그래서 필연성이랑 좀 개, 구별하는 말인데 여기서 조금 더 어, 문맥에 맞게 기, 그 개념 정의를 했단 말이야. 밑줄 그으세요. 도출한 정보가 스, 새로운 정보가 참일 가능성이야. 도출한 새로운 정보가 참일 가능성이야. 알겠지? 어. 그럼 여러분 뭘 얘기하는 것 같아? 그치? 뭐? 알 삼 번. 주는 대로 가야죠. 주는 대로. 개연성을 여기서 주는 대로 가야 됩니다. 유비논적인 개연성이라는 건 도출한 새로운 정보가 참일 가능성입니다. 알겠죠? 예, 또 갈게요. 개연성이 높기 위해서는 비교 대상 간의 유사성이 커야 하는데 형광펜 거야죠. 개연성이 높기 위해서는 비교 대상 간의 유사성이 커야 하는데 이 말이지. 그지? 얘가 뭔데? 예, 필요 조건이죠. 이렇게 바로 나와야 돼요, 여러분. 알 십일 번. 자, 근데 이 유사성이 뭐냐? 단순히 비슷한 게 아니고, 자, 또 형광펜 보세요. 새로운 정보와 관련 있는 유사성이어야 한다, 이거죠. 그쵸? 이 유사성은 뭐냐면, 이거 봐봐. 이거야. 새로운 정보와 관련된 유사성이래. 아, 우리가 절대란 건 없어. 알겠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당연히 여기까지 오기도 쉽진 않, 않단 말이야, 보통 학생들은. 근데 우리가 지금 무려 삼 주째입니다, 지금.
그죠? 우리가 필요 조건만 무려 삼 주째예요. 예. 이제 한 달이 지나갔어요. 우리가 수업 시작한 지 한 달이 지나갔단 말이야. 삼 주나 시간이 있었다는 거야. 너네나 네 번째 보지만 삼 주나 시간이 있었다고. 내가 분명히 연습하라 했잖아, 이거. 이 주차부터, 그지? 아, 이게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게 첫 번째고요. 근데 첫 번째에서 끝난 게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 알겠죠? 우리의 근본적인 목적은 이 글을 갖다 장악하는 거지. 그지? 그냥 이거를 단순하게 이해하고 끝나는, 저, 요 잡고 끝나는 게 아니란 말이야. 얘 잡으면 끝난다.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어. 아, 그럼 공식, 그, 그거는 그냥 그 기술적인 문제인 거지. 그거는, 그거는 기술적인 문제가 아니거든. 그지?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사람이 강조했단 말이죠. 새로운 정보와 관련된 유사성이 매우 중요해 라고 강조한 거지. 그치? 그럼 문맥적으로 우리가 당연히 궁금해야 되는 게 뭐야? 새로운 정보와 관련된 유사성이 뭐지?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죠. 예, 요게 중요한 겁니다. 이 사람 분명히 이걸 강조했는데 얘가 뭐지? 라고 가야 되는 거야. 됐어요? 그 다음 블록 갑시다. 예를 들어, 예를 들어 주잖아요. 알려주겠다는 소리예요, 이제 이거를. 동물실험 유사성을 주장하는 쪽은, 아, 보세요. 밑줄 부분 보면 비슷한 방식으로 피가 순환해 허파호흡을 한다는 유사성은 밑줄 실험 결과와 관련된 유사성으로 보기 때문에 요거예요. 실험 결과 관련된 유사성. 자신들의 유비논증은 개연성이 높다고 주장합니다. 됐나요? 그 밑에 밑줄 갑시다. 실험과 관련이 없는 특성은 무시합니다. 됐나? 자, 이제 해야 돼요. 이제 해야 돼요. 실험 결과 관련 유사성. 이제 해봐. 실력 좀 봅시다. 실험 결과 관련 유사성이 뭔데? 얘가 뭐라고? 이거야. 필요 조건이야, 이게. 이렇게 나와야 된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아까 얘기했잖아. 새로운 정보 관련 유사성이 좋아. 예를 들어서 뭐다? 실험 결과 관련 유사성이 그거야. 이 말이에요, 지금. 이해됐어요? 요 부분이 이제 여러분이 예습한 것과 쌤이 한 점, 쌤이 한 부분이 결정적으로 다른 부분이죠. 그렇죠? 이제 이렇게 여러분이 진행하기는 쉽지가 않단 말이죠. 이해됐어요? 생각보다 이런 경우 많아요. 노골적으로 필요 조건 낸 다음에 얘 잡고 내려갔냐? 그냥 물어보는 거예요. 알겠죠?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개연성이 높기 위해서는 새로운 정보 관련 유사성이 높아야 되는데 그 새로운 정보 관련 유사성이라는 건 뭐다? 실험 결과 관련 유사성인 거예요. 줄여서 말하면 어떻게 돼? 개연성이 높기 위해서는 실험 결과 관련 유사성이 높아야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도 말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이해됐나? 자, 이렇게 보니까 평가서가 명확해. 뭐? 어, 뭐? 어, 알 삼 번 정말 이거예요. 되게 집요하게 묻습니다. 평가원은요, 굉장히 집요하게 물어요. 그리고 이제는 아주 단순화시켜서 물어요. 그냥 하면 되는 거고 못하면 못하는 거예요, 그냥. 네, 이렇게 묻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갔어요? 아마도 쌤 생각에는 여기서 그냥 갈릴 수도 있어요. 일단 일 차로 갈립니다, 여기서. 뒷부분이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이 앞부분에서 딱 갈리는 거예요, 이게. 알겠죠? 또 가봅시다. 라. 그러나 동물실험은 반대하는 쪽, 반대하는 쪽 역세모 해볼까요? 두 가지 측면에서 비판한다. 첫째, 일 번 했죠. 인간과 실험동물 사이에 유사성이 있다고 말하지만 그것은 어디까지나 기능적 차원에서 유사성이다. 자, 봅시다. 반대.
반대는 기능적 차원의 유사성 아니냐 이거. 그치? 볼게. 너네가 말한 유사성이 요, 요거 아니냐. 그쵸? 그런데 뭐가 문제냐면 인간과 실험동물의 기능이 유사하다고 해도 그 기능을 구현하는 인과적 메커니즘 밑줄 봐. 동물마다 차이가 있다는 과학적 근거가 있다. 그 너네들이 말하는 건 기능적 유사성이지 인과적 메커니즘은 아니지 않느냐. 왜 여기는 외면하냐. 그럼 봐봐. 이거 두 개가 다 똑같아 유사성인 거 아니야. 그지? 왜 똑같은 거 너네한테 유리한 것만 갖다 쓰냐 이거죠. 그쵸? 두 번째 갑시다. 우리가 둘째 부분. 자, 그 번호 이 번 매긴 거. 기능적 유사성에 주목하면서도 막상 인간과 동물이 고통을 느낀다는 기능적 유사성도 주목하지 않는다는 거죠. 한마디로 뭐냐면 기능적 유사성에서 뭐야? 자기한테 유리한 것만 이렇게 잘라갖고 여기, 여기서만 주목한다 이거예요. 고통을 느낀다는 부분은 이제 우리가 주목하지 않는다는 거죠. 됐어요? 넘어갑시다. 그 다음 블록. 자, 말을 갑시다. 요건데 첫째 비판은 뭐다? 동물 실험의 유효성을 주장하는 유비논증의 개연성이 낮다. 개연성이 높다는 게 뭐야? 유사성이 높아야 되는데 유사성이 안 높다는 얘기죠. 너네가 말한 유사성은 기능적 유사성이 한정돼 있기 때문에 완전히 유사하다고 볼 수가 없어. 이 말이죠. 유사성도 안 돼. 이 얘기고요. 둘째. 둘째 비판은 동물도 고통을 느낀다는 점에서 동물 실험의 윤리적 문제를 제기하는 것이다. 이거죠. 그죠? 동물실 윤리적 문제를 제기하는 것이다. 그래서 마지막 부분은 뭐 뭐다? 윤리성의 문제는 일관되지 않게 쓰인 유비논증에서 비롯된 것이다. 한마디로 뭐다? 너네들은 일관성도 떨어진다 이거예요. 왜 일관성이 떨어지느냐? 기능적 유사성을 갖다 쓰려면 확실히 갖다 쓰지 되는 것만 쓰고 안 되는 건 안 쓰지 않냐 너네가. 이, 이게 문제라 이거예요. 이해됐나? 음, 요 정도로 이제 비판하는 겁니다. 됐나요? 자, 이 글의 주인공은 뭐죠? 이 글의 주인공 동물 실험? 아니죠. 예, 동물 실험을 통해서 뭘 설명한 거야? 유비논증을 설명한 겁니다. 놓치지 마세요. 알겠죠? 첫째 단락에서 이미 명시한 부분이었죠. 주제를 갑시다. 동물 실험의 유효성 논란 통한 유비논증의 이해다라고 써있지. 중요한 거야. 이게 바로 글의 궁극적인 목적이야. 기출문제를 제대로 풀고 싶다면 이것부터 하면 되게 좋아요. 기출문제를 풀 때 이 글의 궁극적으로 어떻게 흘러가느냐를 판단해보는 거 되게 좋은 연습이에요. 알겠지? 그래서 나머지 기출문제에 대해서도 그렇게 연습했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예. 동물실험 뭐였어요? 도구였어요. 그래서 진짜로 보면 진짜 다 유, 저 유비논증 갖고 얘기했어요. 찬성 측의 유비논증, 반대쪽은 또 유비논증이 문제가 있다고 얘기한 거죠. 그렇죠? 갑시다. 첫 번째 문제 이십 번입니다. 아, 그 답은 오 번입니다. 유비논증이 정말 넘다니 지금 이게 논점 일치라는 소리인데 이거는. 그지? 이걸 어디까지나 유비논증에서 얘기했는데요. 그죠? 그래서 명백하게 답은 오 번이 됩니다. 이건 주제 전체 주제 자체를 완전히 무시한 선지겠죠? 삼 번 선지 갈까요? 동물 실험을 예로 들어 유비논증이 높은 개연성을 갖기 위한 조건. 조건 다른 말로? 필요 조건이었다. 그치? 여기 봐봐. 개연성을 높이기 위한 조건, 필요 조건. 그죠? 물어보는 거고요. 두 번째 문제 이십일 번입니다. 자, 윗글을 바탕으로 추론한 내용으로 적절한 거. 이 번 선지 갈까요? 인간은 자신의 고통을 느낀다는 것이나 동물의 고통을 느낀다는 거. 유비논증이 안다. 맞는 거 아니야?
맞아요, 틀려요? 왜 틀려? 그 자신이 고통을 느끼는 거 어떻게 유비논증으로 하나? 그쵸? 여러분 고통 어떻게 느껴요? 유비논증하지 않지. 그치? 자기가 느끼는 거죠. 타인의 고통을 유비논증할 수도 있겠지만. 그치? 예. 답은 오 번입니다. 동물 실험에 윤리적 문제가 있다는 주장에는 인간과 동물의 고통을 공평하게 대처해야 된다는 생각, 대해야 된다는 생각이 전제되어 있다. 이렇게 본다면 이 선지는 글씨로 안 써 있지만 추론선지다. 그치? 그래서 이제 추론선지는 동의, 동의할, 동의하느냐 마느냐, 예, 그걸로 결정이 되겠죠. 자, 그 세 번째 문제 갑니다. 이십이 번이에요. 세 번째 문제. 뭐 이거는 근거 묻는 거죠. 그죠? 뭐 삼 번 선지로 바로 갈게요. 니은, 요거는 반대하는 경향이고요. 기역은 찬성하는 쪽이죠. 반대측은 찬성 측에 대해서 인간과 동물 사이의 기능적 차원의 유사성 밑줄, 인과적 메커니즘 차이점 밑줄, 이 중에서 전자에만 주목한다 이 말이죠. 그치? 여기 봐봐. 여기에만 주목한다 이거지. 그치? 이게 뭐였어? 첫 번째 비판이었던 거죠. 그치? 그래서 첫 번째 비판을 선지로 낸 겁니다. 예, 체크하도록 하고요. 넘어가서 네 번째 문제입니다. 이 문제가 오답률이 육십팔 퍼센트, 칠십 퍼센트 가까이 나왔는데 어, 아주 간단한 거예요. 그러니까 언어 구조를 그대로 떠서, 다시 한번 언어 구조를 그대로 떠서 가는 거야. 어떤 추상화 정도 필요가 없어. 문제를 최대한 단순하게 낸 거예요. 근데 이 사람도 당연히 오답이 어, 조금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겠지만 육십팔 퍼센트까지는 예상을 못했어요. 심지어 이 문제는 오답이 그, 그 실제로 이 현장에서 그 당시에 전국적인 오답률이 오 번이 오십일 점 육 퍼센트가 찍었어요. 반 이상이 찍었다는 얘기지. 어차피 시간 많게 풀면 이렇게 안 틀려. 그지? 시간 맞춰 풀면 틀린다는 얘기인데, 그지? 왜 이렇게까지 나왔을까 이거죠. 그쵸? 예. 일단 그런 영향도 없, 이, 없진 않은 것 같아. 그 지금 일, 이 번이 가고 삼, 사, 오가 라니까 어, 많은 걸로 찍자 뭐 이랬을 수도 있는데 그런 짓 하지 마세요, 여러분. 절대 안 통합니다. 알겠죠? 이 사람이 이제 얼마나 그런 애들 농락한 꼴이 돼요. 그치? 예. 그렇진 않은데 이게 육십팔 퍼센트까지 나올 문제가 아니었음에도 나오는 이유, 유추 적용은 안 하는 거야. 그냥 떠서 가야 되거든. 다시 한번 어떤 예가 나왔으면 유추 적용이란 말이야. 이거 기억하라니까 그냥 그대로 떠서 가는 거야. 추상화 과정도 필요 없어 이제는. 알겠죠? 해볼게요. 유비논증. 이 글에서 말하는 유비논증은 뭐냐면 이 얘기야. 우리가 동물의 경우를 갖다가 인간에게 적용할 수 있다 이 말 아닌가요? 그지? 동물의 경우를 인간에 적용할 수 있는 게 동물 실험 얘기잖아요. 그치? 해볼게. 내가 알고 있는 어떤 개야? 몹시 사납고 물련 성질이 있어. 나는 공상차를 갔다가 비슷하게 생긴 다른 개를 만났어. 걔도 그럴 거야. 아, 그럼 결국 이게 구조가 어떻게 돼 있어? 어떤 개처럼 다른 개도 그럴 거다. 아, 이게 뭐 할 게 있나 이거? 어떤 개처럼 다른 개도 그럴 거다.
야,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삼, 사, 오 번이 나오냐. 아무리 봐도 지금 A는 가잖아요. 됐나? A가 동, 실험동물이잖아. 더 할 게 없죠, 이제. 그죠? 일, 이 번 중에 하나지. 그 뒤에 건 다 잘 찾아갔더라고, 보니까. 그지? 지금 중요한 거는 지금 일, 이 번을 찍냐, 삼, 사, 오 번을 찍냐 그 문제인데. 어, 여기서 이제 A가 가냐, 라냐 그거 찍는 건데. 예, 이걸 라로 찍었다는 얘기는 언어 구조를 그대로 떠서 가지 않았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그쪽으로 더 연습을 하라고. 어, 아주 단순 명쾌하게 문제를 낸 거예요, 그냥. 됐죠? 그래서 답은 이 번입니다. 됐나요? 유사성이란 건 당연히 다랑 연결되고 반응 결과는 당연히 나랑 연결되겠죠. 그죠? 예, 그거는 이제 어렵지가 않은데 지금 가가 A랑 연결되느냐 이제 그거를 찾았다는 얘기죠. 이해됐어? 예, 요 정도 체크하기 바랍니다. 어휘 문제 여러분 각자 풀어봐도 되겠습니다.